나 날아간다. 나 날아간다. 나 5년은 젊어진 것 같구만.
안 돼! 난 68살이야.
<laughs> 내가 해냈어.
부숴버릴 거야. 죽음의 광선구.
하게무네.
넌 영웅이야.
무슨 소리야, 조개소년. 나 말이지 더러운 그 자체야.
넌 영웅이야.
시끄러워.
이걸 확확 멀쩡한데 뭐. 이 영감탱이야. 날 조개맨으로 불러줘. 탱탱탱이야. 불러줘.
<laughs>
아! 광선맨.
누군가 나에게 착한 사람이 되는 법을 가르쳐준다면 얼마나 좋을까.
네 이름이 뚱별 아니냐?
맞아.
자, 가져가.
내 지갑 안 돼요.
안돼! 싫어! 그러다! 어서! 야, 이 뾰족한... 제발. 제발. 아니, 제발. 제발. 아니, 제발. 제발. 아니, 제발.
그만해라, 얘들아.
조금만 있다가.
나 날아간다. 나 날아간다. 인어맨과
그리고 조개.